안녕하세요. 경제의 흐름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은 지금 이제 미국에서 어, 반응이 좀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아, 그래서 어, 지금 이제 물가지수죠. 어, 이제 요거에 대한 부분들 좋아지고 있다. 그리고 이제 금리에 대한 부분들은 어, 이제는 좀 어, 잡혀간다. 아, 지금 이런 얘기죠. 어, 그래서 지금 만 육천, 어, 이게 코로나 때, 예, 코로나 지금 거의 끝물에, 예, 갔다가, 어, 지금 금리를 이때부터, 어, 내리기 시작했죠. 어, 영 점 칠오씩 계속 내렸습니다. 어, 그래가지고 쭉쭉 빠지더니만 이제 지금 올라가고 있어요. 어, 그래서 이십이 년도 일월에서 이십삼 년도 칠월인데, 예, 한 일 년 반 정도. 어, 그래서 뭐 상당히, 예, 지금 뭐 힘든 구간이기도 했습니다. 어, 하지만 어, 미래를 바라보고, 어, 지금 모아오신 분들은 기회가 될 수 있겠죠. 어, 그래서 만 오백까지 갔다가, 어, 만 사천까지 거의 다 왔는데, 예, 이제 투자라는 것은 이런 겁니다. 그래서 제발이지 안 가는 종목들, 뭐 한전 이런 것들 빨리 파세요. 어, 한전, 카카오, 네이버 안 갑니다. 어, 안 가요. 어, 미래 가치 성장 동력이 없어요. 어, 노력도 안 하고, 어, 좀 그렇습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지금 앞으로 오를 종목들, 어, 그러니까 그게 이제 산업의 이제 주도, 어, 이슈가 되겠죠. 어, 이 메가 트렌드라고 하는 것은, 어, 그 한 십 년 주기로 나오지 않습니까? 어, 그래서 과거 십 년 전에는 애플, 테슬라, 어, 또 이제 아마존, 엠에스 이제 이런 것들이 쭉, 쭉 끌어왔다라고 하면은, 어, 앞으로는 이제 전기차, 배터리, 예, 양극재, 예, 이런 쪽으로 이제 간다라는 거예요. 어, 그래서 이제 그거는 이제 다른 나라는 못 하니까, 아, 우리나라 양극대, 양극재 오 대 천왕, 어, 여기에 투자 들어가시는 게 맞다. 그리고 이제 리튬 광산을 지금 가지고 있는, 어, 상업화에 성공한, 어, 가능성이 있는, 예, 근데 가능성이 있는 데는 매출 나올 때까지 기다려야 돼요. 어, 이 공매도라는 세력이 매출 나오기 전까지 안 올려줍니다. 어, 그리고 지네들 마음대로 가지고 논다라는 거죠. 어, 그러니까 이것도 이제 불법 공매도를 금감원에서 안 잡기 때문에 그런 건데, 지금 어찌됐거나 개인 투자자가 돈을 못 벌게 하도록, 어, 하는 게 이 정부의 정책이다라는 거죠. 지금 과거 뭐 지금 민주당 정부 때도 그랬고, 어, 국민의힘도 그렇고 돈을 못 벌게 하는, 어, 이런, 어, 지금 악한 정책이죠. 어, 도, 보호해 주는 게 아니라, 어, 오히려, 어, 계속적으로, 어, 돈을 못 벌게 안 좋은 정보 레-, 레포트를 내놓고 안 잡고, 어, 본인들은 롱숏 펀드 해가지고 돈 벌고 이런 것들이 지금 폭로가 나와가지고 다 알게 됐어요. 어, 그래서 이 정치권에 대한 불신, 예, 어저께 땅 사건, 어, 이런 부분들. 그래서 이 모든 거를 잡기 위해서는 국민적인 노력이 필요하다, 아, 인식이 필요하다. 아, 목소리를 내지 않으면은 그래서 과거 지금 뭐 선조 때 보십시오. 나라 지금 망해가지고 여기저기 도망다니고, 어, 또 인조 때 강화도 도망다니고, 이런 것들이 다 정치권이 무능하고 부패했기 때문이에요. 어, 그래서 결국은 임진왜란 터지고, 어, 나라 뺏기고, 어, 그리고 지금 뭐 삼전도 굴욕 이런 것들 가지 않습니까? 어, 그 모든 것들이 지금 정치권에 대한 부패함, 무능함, 어, 갑질 노릇, 여기서 기인하다라는 거죠. 어, 그래서 이런 것들을 잡을 생각을 안 하고, 어, 계속적으로, 어, 지금 갑질과 호의호식, 예, 이런 것들이 놀아난다라고 하면은 앞으로 우리 대한민국의 미래는 없다. 아, 그렇기 때문에 의식이 깨어있고 목소리를 내야, 아, 이게 바뀐다. 아, 이런 대목이죠. 어, 그래서 무슨 애국심은 개뿔. 지금 뭐 돌아가는 거 보면은 어떻게든, 어, 뭐 코인이든 한탕, 어, 주식이든 한탕, 부동산이든 한탕, 아, 이렇게 해먹어가지고 그냥 자기 자리만 지키는 거예요. 자기 자리만. 아, 그래서 이 독재자에 대한 리스크, 어, 요게 전 세계를 뒤흔들고 있다. 아, 이 포인트죠. 그리고 지금 이제 돌아와서 이제 미국 같은 경우는, 아, 지피티, 예, 에이아이, 예, 그래서 반도체하고 요런 지금 생성형 에이아이 로봇, 어, 이런 쪽으로 지금 움직이고 있어요. 어, 그래서 이거는 이제 테마주이기도 한데, 예, 지금 반도체가 팔리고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앞으로 지금 이에 대한 성장성으로다가 올라가고 있다. 그래서 지금 빅테크 위주로 올라가고 있다. 그래서 지금 이렇게 볼 수 있겠고, 또 이제 조비, 예, 지금 안내해드린 유에이엠, 예, 지금 에스케이텔레콤에서 어, 천칠백억 정도를 투자를 했죠. 어, 그래서 앞으로 날라다니는, 어, 날라다니는 택시, 전기 택시가 이제 나올 것이다. 그러면 유에이엠도 결국은 이 배터리로 움직이는 거예요. 앞으로 이제 비행기도 배터리로 갈 겁니다. 그러면은 앞으로 이제 양극재 시장에 대한 부분들이, 예, 계속 커질 수밖에 없겠죠. 어, 그래서 그런 관점으로, 어, 바라보셔야 된다. 어, 그래서 지금 포스코 퓨처엠 같은 경우도 이게 지금 이제 삼만 원이었어요. 삼만 원에서 지금 이제 코로나 때죠. 어, 삼만 원에서 사십이만 원까지, 예, 지금 열한 배가 튄 건데, 어, 어, 열두 배, 어, 어마어마합니다. 어, 그래서 지금 이 양극재에 대한 부분들이 이런 거예요. 어, 그래서 지금 글로벌적으로 공장도, 어, 많이 짓고 있고, 어, 그리고 전구체, 음극재, 양극재, 리튬, 예, 이 리튬이 지금 큽니다. 아, 그래서 지금 이제 대폭등이 나올 가능성이 있다. 어, 또 이제 외국인들도 이제 지분을 또 가지고 있죠. 어, 그래서 제철과 전기차의 만남, 아, 요게 상당히 끌어올려 줄 것이다. 아, 그래서 지금 최근에는 좀 주춤했는데, 에, 워낙 지금 많이 올라왔죠. 어, 그래서 이제 꼭지에 잡으신 분들은 좀 내려와 있는데, 예, 그래도 추세는, 어, 살아있다. 그래서 지금 완전 용트림입니다. 어, 그래서 십만 원대 있다가 금방, 어, 사십만 원까지 네 배가 올라왔는데, 지금 일 년, 일 년 딱 일 년 됐죠. 어, 칠월 일일에서 지금 오늘이 칠월 이일이니까 일 년 동안 네 배가 튄 거예요. 어마어마하죠. 어, 그래서 이 양극재 시장에 대한 부분들, 어, 요거를 이해를 해 두셔야 된다. 아, 지금 요 포인트고요.
그리고 지금 루닛 같은 경우는 이것도 지금 독보적인 기술을 가지고 있긴 한데, 어, 지금 사모펀드에서 대량으로 매도를 쳐버렸어요. 어, 그래서 지금 이, 어, 글로벌적인, 어, 암 진단에 대한 부분들, 어, 요거를 가져간다라는 거죠. 어, 일본, 유럽 에이아이 진단 시장 확대 기대. 예, 그래서 어, 지금 굉장히 지금 기사가 뜨고, 어, 추천이 뜨고 많이 올랐는데, 아, 판독의 암 각종 질환을 진단하는 제품을 생산 판매한다. 어, 루닛과 뷰노, 어, 뷰노는 지금 모르겠고 루닛은, 어, 이 지금 기술을 가지고 있다. 그래서 지금 일본에 보험 수가 들어가 있죠. 어, 건강보험이 들어가 있고 일본에서 들어갔으니까 이제 다른, 어, 이제 동남아라든지, 예, 유럽, 미국에도 들어간다라고 하면 대박이다. 캔서 문샷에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후지필름하고도 하고 있고, 어, 그래서 지금 앞으로 이 고령화, 어, 항암, 어, 암 진단과 치료에 대한 부분들, 어, 재료를 가지고서 움직임이 나오고 있다. 어, 지금 요 포인트죠. 어, 그래서 앞으로에 대한 성장성을 가지고 있다라는 부분이고요. 그리고 이제 에이치엘비, 예, 지금 여기는 이제 동남아, 아, 요 승인에 대한 이슈인데, 상용화의 최대 세계 적응증 동시 추진, 예, 중국어가 제품 동남아 진출 용의. 그래서 일단은 리보세라닙은, 음, 지금 이제, 어, 중국에서 일자 치료제, 예, 여기로 이제 승인을 받고, 어, 매출을 일으키고 있죠. 로열티를 가져오고 있습니다. 아, 그리고 에스모, 어, 에스모에서 지금 인정을 받았고, 어, 그래서 그 데이터를 지금 가지고, 어, 있다라는 건데, 지금 이제 미국에 대한 부분들은, 어, 좀 시간이 걸려요. 어, 그리고 이제 그 과정 속에서, 어, 이제 학회 발표가 이어지고 있고, 어, 그리고 이제 동남아 시장, 어, 여기를 들어가겠다. 그래서 간암 이 차, 위암 삼 차, 아이엔디 예정. 어, 그래서 적응증, 어, 정응증이 아니라 적응증이죠. 예, 오타가 있네요. 예. 그래서 확대 논의 이어갈 것에 대한 부분인데, 어, 지금 유증한 돈, 어, 그만하고, 어, 천벌 받는다. 어, 제발 이제 주가 올려라. 지금 이런 얘기죠. 어, 그리고 지금 유증하려고 찌라시 작업하는 건 아니겠지? 예, 그래서 지금 불신이 가득 차 있습니다. 그래서 기업의 이제 신뢰성을 회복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예, 주가 부양을 위한 노력을 해야 된다. 감사합니다.